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시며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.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신 응답이 예수님에게는 부활이시고 우리에게는 뭡니까? 성령입니다. 그 성령이 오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. 하나님의 최고의 목적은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시는 것입니다. 제가 어릴 때 부흥회를 할 때 보면 기도하면서 성령 주십시오, 성령 주십시오 그렇게 외치고 외칩니다. 그런다고 주는 게 아닙니다. 죄가 먼저 제거돼야 되는 것입니다. 죄가 있는 땅은 성령이 오시지 못합니다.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의 죄를 제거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. 하나님으로부터 특명이 있었습니다. 이 영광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됩니다. 어마어마한 것입니다. 누가 죽으면 하늘나라 천당에 가신다. 누구 마음대로. 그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거듭난 자여야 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가슴 속에 있던 사랑, 은혜를 사람들에게 드러내신 것입니다.